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일 오후 다섯 시 육 분입니다. 예, 방금 다섯 시에 하이트진로홀딩스 우선주 그냥 보유하고 있던 거 다 던졌습니다. 그냥 만 칠천 원에 받아주는 사람이 있길래 그냥 다 던져서, 어, 오늘 오십육만, 오십칠만 원 정도 손실이 났네. 그래서 휠라홀딩스에 지금 집중하려고, 예, 만 칠천 원에 이백팔십 던졌습니다. 그래서 오십칠만 원 정도 오늘 손실이 났고요. 그냥 사 일 동안 벌어놓은 거 다 까먹었네. <laughs> 참 미치겠네 진짜. <laughs> 예, 뭐 그냥 마음 편하게 주말 보내려고, 예, 한 종목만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매매를 요거, 예, 일, 이, 삼 매매법, 예, 베팅 기법, 요거, 예, 카지노 베팅 기법, 요거 지금, 예, 한번 적용해 보려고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요거, 예, 요거, 예, 손절매가 요거 따라갑니다. 예, 손절매가 따라갑니다. 예, 손절매가 따라가고, 어, 삼에서 패를 하면, 그러니까 세 번 물타기해서 이게 뭐 수익이 안 난다 그러면은 그냥 계속, 예, 삼을, 삼, 삼백만 원 정도에 머물고요. 어, 여기서 말, 아니면 뭐 삼백만 원이 안 되면 삼백만 원 정도 머물고, 어, 만약 승리하면, 예, 어, 육백만 원을 투자하고, 여기서 다시 또 수익이 나면 구백만 원을 투자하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뭐 수익이든 손실이 나면 구백만 원에선 다시 삼으로 돌아와서, 예, 삼백만 원 다시 투자하고, 예, 뭐 이런 식의 매매가 되겠습니다. 예, 요거는 좀 더 다듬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고. 예. 그래서 이제 두 종목도 아니고 이제 한 종목만, 예, 한 종목만, 예, 집중해서 이제 매매하는 스타일로 바꾸겠습니다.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예, 뭐 크게 먹을 수도 있고 크게 잃을 수도 있고, 예, 그런 방향으로 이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역시 매매는 이제 지지선 매매, 예, 예, 주봉 차트 기준으로 주봉하고 월봉을 보고, 어, 지지선 매매를 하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어, 움직임이 큰 것들로 해야 되는데, 지금 휠라홀딩스가 지금 뭐 움직임이 크진 않아도 지금 그동안 낙폭이 좀 크고 월봉 차트에서 지금, 예, 이만 팔천 원, 거의 이만 오천 원, 뭐 지지선, 어, 뭐 한 이만, 삼만 원대 이제 지지선이 형성돼 있어가지고, 예, 한번 뭐 좀 기다려서 수익을 내볼 만하다. 예, 좀 물량을 집어넣어서, 예, 삼백만 원 정도까지 물량을 넣어서 한번, 어, 수익을 내볼 만하다 판단해서, 예, 시도하겠고요. 음, 예, 이거 한번 해보고, 예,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또 에휴, 다른 거 해보고요. 예. 감사합니다. 허스키김이었습니다.